집권을 원하십니까? 승리를 원하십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원하십니까? 김민석이 검증됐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 김민석을 임명해 주십시오. 이재명의 바로 옆에서 지방선거와 대선의 승리를 준비할 총괄본부장, 이재명 집권 플랜의 본부장으로 이재명 대표의 옆에 김민석을 세워주십시오. 이제 우리의 전략은 대세론입니다. 거침없이 전성적으로 우리가 집권한다. 이재명이 이긴다. 그 대세론에 그것을 만드는 중심에 서겠습니다. 수석 전략가가 있어야 합니다. 싸워본 사람, 이겨본 사람, 실수하지 않는 사람, 가장 많은 선거를 우리 당의 중심에 서본 사람, 이재명 대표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사람, 총선에서 이겨본 사람 누굽니까? 수석 전략가 김민석을 집권의 보석으로 선택해 주십시오. 제가 나온 딱 한 가지의 이유, 이재명 대표 체제의 수석 최고위원으로 당을 안정시키고 잘 공격하게 하고 잘 방어하게 하고 함께 뭉쳐서 승리로 이끌어가는 그 조타수 역할을 하겠다. 인사는 적재적소가 아니라 적소적재입니다. 너무 훌륭한 후보들 중에 누구를 수석 최고위원의 자리에 앉혀야 역할할 것인가 선택해 주십시오. 김민석에게는 역할이 있습니다. 이번에 김민석의 역할은 앞으로 저들을 부수고 우리 집권을 책임지는 수석 최고위원을 역할로 맡고 나왔습니다. 누가 이재명 대표와 호흡을 맞춰서 앞으로 이 년을 끌고 가겠습니까? 누가 이재명 대표와 호흡을 맞춰서 앞으로 정책을 챙겨가겠습니까? 누가 이 당의 기회주의를 발붙이지 못하게 때리겠습니까? 누가 당원 주권을 선도하겠습니까? 김민석은 역할이 있지 않으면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당을 집권으로 걸어가는 그 길에 김민석을 수석 최고위원으로 다섯 명 중에 먼저 정해 주십시오. 최고위에서 이재명 대표를 뒷받침해서 단단하게 최고위의 중심을 잡을 사람 김민석 말고 현실적으로 누가 있습니까? 단체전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의 집권을 위해서 김민석이라고 쓰고 집권이라고 읽어주십시오. 김민석이라고 쓰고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읽어주십시오. 이재명 대표 정말 치열하게 노력했습니다. 알고 비판해 주십시오. 어떻게 했는지. 그 비판을 올바로 해주시지 않으면 과거에 김대중과 거리를 두라고 그렇게 속삭임에도 불구하고 원칙을 지켰던 노무현이 아니라 당을 비판하고 지도부를 비판하고 당원을 비판하고 개딸이라고 비하하고 사당화됐다고 잘못 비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김민석은 승리를 만들어 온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는 준비된 대통령 후보가 있습니다. 그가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을 보고 싶으십니까? 언젠가 그날 뜨겁게 얼싸안고 감동의 눈물을 함께 흘리고 싶으십니까? 제게는 대통령을 만들 사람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대통령이 준비돼 있어야 한다면 대통령을 만들 사람도 준비돼 있어야 합니다. 저는 준비돼 있습니다. 다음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제일 잘할 후보, 여기에는 대통령을 만들 사람이라고 써 있습니다. 누굽니까? 그러나 여러분, 당원 주권 시대에 진짜 대통령을 만들 사람은 여러분입니다. 만드시겠습니까? 다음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다음 집권당은 어느 당입니까? 함께 옆에서, 뒤에서, 중심에서 만들겠습니다. 정치는 시대의 정신입니다. 김대중 시대 우리는 존경하고 지지하고 따랐습니다. 노무현 시대에 우리는 사랑했고 참여했고 애통했습니다. 이재명 시대에 우리는 주인이 되었고 주권을 가졌고 평등하게 교감하고 있고 한 몸이 되었습니다. 강력한 단일 대우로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을 만드는 길에 가장 확실하게 여러분과 함께 방향을 잡을 조타수 총참모장 김민석이 역할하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현직 대통령일 때 총재 비서실장을 했습니다. 고난을 극복하고 나라를 살린 김대중 대통령은 저의 첫 대통령이자 평생의 대통령이셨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김대중처럼 탄압과 고난을 극복하고 나라를 살릴 우리의 대통령을 다시 한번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그게 누구겠습니까? 김대중과 이재명을 잇는 다리가 되겠습니다.
고난을 겪은 정치인은 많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이겨내고 비전을 만들어내고 있는 정치인은 정말 귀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고난 속에서도 기본사회와 에너지 고속도로의 비전을 여러분께 이야기하고 있는 이재명을 반드시 광주와 함께 대통령으로 만들어 버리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게 함께하겠습니다. 박지원, 정동영, 추미애, 김민석, 디제이를 만들었던 백전노장들이 함께 뛰고 당원 여러분들이 함께 뛰고 대통령 만들고 정권 교체하고 윤석열 정권을 쓸어버립시다! 김대중 대통령이 국회에서 취임 연설을 하실 때 아이엠에프로 나라가 어려워서 국민의 고통을 언급하는 그 순간에 갑자기 말씀을 못 잇고 울컥했던 그 장면 기억나십니까? 우리는 그런 대통령을 가졌었습니다. 다시 그때처럼 바꾸고 우리를 감동시키고 우리와 함께 부둥켜 안고 국민과 공감하고 그리고 새로운 비전으로 나라를 살릴 그런 대통령을 우리가 우리 손으로 지키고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중심의 새로운 지도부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조급하지 않을 것이고 단단하게 빌드업해서 강력한 전시 지도부, 강력한 집권 지도부, 강력한 통합 지도부로 반드시 승리해낼 것입니다. 제가 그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 옆에 단단히 서고 모든 최고위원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 원칙을 가지고 당원의 힘을 믿고 이재명과 함께 단호하게 뭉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저들은 윤석열 정권 임기 내에 이 나라를 불가역적으로 친일 국가로 되돌려 놓기 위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친일 밀정 세력은
군부와 결합해서 이 나라의 독재 정권을 만들어내더니 이제 정치검사들과 결합해서 검찰 독재 정권을 만들어냈고 일 차 검찰 정권에 의해서 이 차 검찰 정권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결해야 합니다. 일사불란해야 합니다. 대표를 흔들지 말아야 하고 당을 흔들지 말아야 합니다. 누가 되든 당을 흔들면 때리겠습니다. 반드시 통합하고 정권 교체에 이재명 대표를 단단하게 맞춰서 김민석이야말로 저 정권이 최고위원이 될 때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겠습니다.